네, 이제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 알파벳만 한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 알파벳. 예, 알파벳 한번 읽어보고 오늘 수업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서 읽어보실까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두 번째 줄, 제타, 에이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뮤, 누, 크시, 오미크론, 그죠? 피, 로, 시그마, 타우, 웁실론, 피, 키, 프시, 오메가 이렇게 읽습니다. 자, 오늘 수업을 시작하죠. 네. 자, 오늘은 이제 또 문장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어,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라고 하는 요한복음 일 장의 두 번째 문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ὁ λόγος, ὁ λόγος, 관사와 함께 ὁ λόγος, 하나님과 함께, 예, πρὸς τὸν Θεόν. πρός가 ἐν, 우리가 봤던 것처럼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 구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이런 뜻입니다. ἦν, 여기 마찬가지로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ἦn은 영어의 비동사와 똑같다. 뜻은 was, 예, 과거다. 미완료긴 하지만 과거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예, 그런 뜻인데요. 한번 이걸로 한번 읽어보실까요? ὁ λόγος πρὸς τὸν Θεόν ἦν. 그죠? 자, 헬라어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καί, καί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대등 접속사이기도 하고 또 강조하는 어, 그런 어, 말로 쓰이기도 하죠. 음. 그래서 그리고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제가 이제 끊어서 읽는 거를 잘 조심해서 같이 끊어서 읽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일단 주어, 동사, 전치사 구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영어로서는 and the word was with God 이런 말이죠. 네.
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혹시 이해가 좀 잘 안 된다 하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네, 좋습니다. <laughs> 예. 자, 다음 넘어갈게요. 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말씀은 ὁ λόγος, 하나님이시다, θεός 이시다, ἦν. 우리가 계속 보고 있죠. ήν은 이제 was다. 자, 헬라어 말로 이제 가볼까요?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ὁ λόγος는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여기 θεός 앞에는 사실 어, 관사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좀 더 나아가서 보겠지만 이것은 이제 ὁ λόγος, 예수님의 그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씀, 예수님 어떤 성품이신가? 하나님과 그런 유사한 성품을 갖고 계시지만 곧 하나님은 아니신 이런 어, 의미를 관사가 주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좀 제가 더 나아가서 말씀드렸네요. 자, 일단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예, 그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 읽을 때에 천천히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죠. 어, 일단 읽어, 읽어보는 것이 중요하죠. 읽어야 좀 뭐, 좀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천천히 우리가 읽었던 문장이니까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Ἐν ἀρχῇ, 태초에, ἦν ὁ λόγος, 말씀이 계셨다. καὶ, 그리고 ὁ λόγος, 그 말씀이 ἦν, 였었다. πρὸς τὸν Θεόν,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καὶ, 그리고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다. 자, 이 절 οὗτος, 이건 지신의 명사인데요. 그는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됩니다. 그는 ἐν ἐν ἀρχῇ, 태초에 πρὸς τὸν Θεόν, 하나님과 함께 함께 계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πάντα δι, 예, 요거는 뭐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ἐγένετο의 뜻은 was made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πάντα 하면은 모든 것들이, 모든 것들이 그를 통해서 다 만들어졌다. 그런 얘기죠. 우리 이 나중에 좀 살펴보도록 하고 일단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그러니까는 그를 통하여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을 가리키죠. καὶ, χωρὶς αὐτοῦ. 그냥 읽어볼게요. χωρὶς αὐτοῦ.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χωρὶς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οὐδὲ ἕν. 이거 보이시나요? 거친 숨표, 그죠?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흐 사운드가 들어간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ἐγένετο οὐδὲ ἕν 이렇게 읽습니다. 그 다음에 ὁ γέγονεν 이렇게 읽습니다. 자, 사 절 ἐν αὐτῷ, 그 안에 ἐν αὐτῷ ζωή, ζωή 여러분들 좀 아실 것 같아요. 생명, 영원한 생명, 생명을 얘기하죠. 그래서 ἐν αὐτῷ, 그 안에, 그러니까 그 예수님 안에 ζωή ἦν, 생명이 있었습니다. καὶ, 그리고 그 생명은 ἡ ζωή ἦν τὸ φῶς τῶν ἀνθρώπων. 자, 사 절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실까요? ἐν αὐτῷ ζωή ἦν καὶ ἡ ζωή ἦν τὸ φῶς τῶν ἀνθρώπων. 이건 좀 이어져야 하지만 사람들의 빛이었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사실 이제 해석이 아니라 지금 사실 우리가 읽기만 하는 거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우리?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Οὗτος ἦν ἐν ἀρχῇ πρὸς τὸν Θεόν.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καὶ χωρὶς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οὐδὲ ἕν ὃ γέγονεν. Ἐν αὐτῷ ζωὴ ἦν, καὶ ἡ ζωὴ ἦν τὸ φῶς τῶν ἀνθρώπων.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